오늘부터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이 애가라는 것은 슬픔의 노래입니다. 특별히 이 예레미야 애가는 아주 잘 쓰여진 시입니다. 찬양시입니다. 절제, 절제된 언어로 아주 잘 만들어진 찬양시인데 우리는 아무리 아무리 봐도 이 말씀이 시처럼 보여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번역 때문에 생겨진 문제입니다. 참 잘 쓰여진 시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잘 번역을 해도 그 운율을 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번역하는 과정 속에서 운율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아무리 아무리 봐도 시 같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운율이라는 것은 같은 글자를 반복하든지 혹은 글자의 수를 반복함으로 리듬을 만들어내는 것을 이걸 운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새야 새야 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녹두꽃이 떨어지면 청포장수 울고 간다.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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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반복하면서 수를 반복하면서 이 리듬을 만들어내든지 혹은 같은 글자를 반복하면서 이 리듬을 만들든지 이와 같은 것을 운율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이 번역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의미는 가져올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운율을 맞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봐도 이것이 시 같지가 않지요. 거기에다가 또 하나의 문제는 이 시라는 것은 아주 절제된 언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보면은 의미를 함축해서 그렇게 해서 시를 쓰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쓰여진 시를 보면서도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시가서를 읽고 그리고 사실 그것을 이해하고 특별히 그것을 설교하기는 더더욱 어려운 것입니다. 이 느낌, 이 감이 참 잘 와닿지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의미는 어느 정도 이제 얘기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도 어느 정도입니다. 얘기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큰 느낌을 살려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사실 시가서를 설교한다는 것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참 솔직히 많은 고민들을 했습니다.
이거 설교해야 하나 아니면은 그냥 좀 넘어갈까, 참 많은 고민 가운데서 그래도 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예레미야가 이 애가를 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면은 신명기를 보면은요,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 모세의 노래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모세의 노래도 보면은 찬양시이지만 그 중요한 쓰는 이유가 의미가 있습니다. 왜 모세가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부르게 하느냐 하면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그렇게 마음대로 살게 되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에 그들이 이 노래를 기억해서, 모세가 가르쳐서 부르게 하는 이 노래를 기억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모세는 노래를 지었어요. 그리고 노래를 가르치고 노래를 부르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예루살렘은 망했습니다. 마음 망해서 슬픔 가운데 있지만 이 예레미야의 마음속에는 그냥 무작정 슬픔에 젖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 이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노래가 슬픔의 노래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소망의 노래이고 희망의 노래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사람이 젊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여러분 다시 말하면은 사서도 젊을 때에 사서도 고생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시는 것을 간사함으로 견디면서 결국은 다시 회복되어질 것을 노래하며 소망을 가지고 노래하는 것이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슬픔의 노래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소망의 노래이기도 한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다가 특별히 이 예레미야 애가는요, 아주 잘 쓰여진 그런 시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운율을 맞추는데 어떻게 맞추느냐 하면요, 알파벳 시라고 흔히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알파벳 알죠? 영어의 알파벳 A, B, C, D 뭐 이와 같이 히브리어에도 알파벳이 있습니다.
알렙, 벳, 기멜 하면서 이래 알파벳이 있어요. 그 알파벳을 첫 자에, 절 첫 자에다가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십이 절로 되어져 있죠. 알파벳이, 히브리어 알파벳이 자음 스물두 개로 되어져 있어요. 그게 다 맞춰서 예레미야가 이 노래를 만들었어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좀 외우기 쉬우라고. 알파벳을 다 맞춰서 하면은 아무래도 부르고 외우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서 예레미야가 아주 정성을 다해서 운율을 맞추어서 그렇게 쓴 노래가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노래를 보면서 우리는 그 느낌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노래를 통해서 그 예레미야가 소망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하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들었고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지금 예레미야는 노래를 시작하면서 슬프다, 슬프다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도 보면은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릅니다. 그렇게 노래하죠. 그 슬픈 마음을 지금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슬픕니까? 지금 이 예루살렘 성이 망했기 때문에 슬픔이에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이 그냥 시시한 성이었다라면은 슬퍼할 이유가 없죠. 별 볼일 없는 아주 뭐 그냥 망해도 될 만한 그런 가치 없는 성이었다라면은 슬퍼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예루살렘은 그런 시시한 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고귀하고 가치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이 너무 안타깝죠. 그 귀하고 존귀하던 성이 지금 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그 슬픔을 지금 시로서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거기 보면은 슬픔을 표현하는데 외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노래를 합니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어찌하여 그렇게 적막하냐. 전에는 열국 중에서 큰 그런 자였는데 이제는 과부가 되었고, 열국 중에서 열방 중에서 공주였는데 이제는 종처럼 강제로 노동하는, 강제로 일하는 그와 같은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죠. 여러분, 외형적으로 봤을 때에는 참 안타까운 것이 보잘것없는 그런 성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전에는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던 그와 같은 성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그와 같은 도성이었습니다. 그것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던 그와 같은 성이었는데 이제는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과부처럼 되어져 버렸습니다. 원래는 열방 중에 공주였다 그렇게 말하죠. 공주병에 걸린 그와 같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볼 때에 존귀하게 여겨졌던 그와 같은 도성이 바로 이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가치 있게 생각해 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그런 외형적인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형적으로 이제는 찾는 사람도 없고 이제는 너무 적막해져 버렸고 외형적으로 볼 때에 가치 없어져 버린 그와 같은 황무지가 되어져 버렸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영적인 상태를 지금 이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막해져 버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아멘. 여기 보면은 적막해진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이제는 절기를 맞이해서 찾아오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전에는 예배의 절기가 되어지면은 수많은 흩어졌던 사람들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찾아오던 그와 같은 도성입니다. 이제는 예배를 위해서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져서 이제는 적막해져 버린 그와 같은 도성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이제는 제사장이 쓸모없는 그와 같은 상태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탄식을 합니다. 왜 제사장이 필요 없어져 버렸습니까? 제사를 드릴 성전이 없어져 버렸어요.
지금 그냥 외형적으로 너무 초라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슬퍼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내어놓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축복으로 바꾸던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들이 이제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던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던 그 은혜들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슬픔을 가지고 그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슬픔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 바로 지금 이 예레미야의 애가의 노래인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존귀함이 어디 있습니까? 예배에 있습니다. 교회가 성전으로서 기능을 상실. 교회가 아무 가치, 더 이상 사람이 들어, 드나들어야 할 이유가 없어져. 그것만큼 비참하고 슬픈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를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가장 소중한 가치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뭐 바자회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임을 갖고, 물론 할 수 있으면 좋지요. 사회 봉사를 하고 할 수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밤에는 슬피 우는 눈물이 뺨에, 뺨에 흐름이야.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지금 여기 보면은 참 안타까운 그 노래를 합니다. 거기 보면은 과거에 사랑하던 자들이 이제는 위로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들이 배반하고 원수가 되어져 버렸다고 예레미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분명히 존귀, 존귀하게 여기고 좋아하고 따라오던 같이 함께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원수가 되어져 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제는 보니까 가치 없어진 겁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맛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맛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세상 가운데 밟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오히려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원수가 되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로 원수가 되었느냐 하면은요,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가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따라잡았도다. 아멘. 전에는 함께하며 좋아하고 사랑하고 같이 함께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원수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원수가 되어졌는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유다가 환난 그 고난 가운데서 사로잡혀 가는데 얼마나 와서 사로잡아 가느냐 하면은 거기에 보면은 그를 핍박하는 자들이 궁지에까지 뒤따라왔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보통 보면은 사람을 쫓을 때에도 피할 구멍은 놓고 쫓아야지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나 얼마나 서로 독해졌는지요. 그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데, 그 유다를 핍박하는데 그 핍박하는 자들이 궁지까지 몰아놓고 거기서도 궁지까지 따라와서 거기서 사람을 사로잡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주위의 사람들이 그렇게 싸나워져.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살다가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교회라고 하면은 참 사람들이 존귀 여기고 높였죠. 아, 교회 그러면은 믿어주고 알아줬습니다. 그런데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교회를 몰아붙일 수 있을까? 우리는 때로는 보면 답답하죠. 왜 그렇습니까? 남을 욕할 게 아닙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소금의 역할을, 빛의 역할을, 그 맛을 잃어버리면 밟히는데 그냥 밟히는 것이 아니라 원수처럼 궁지까지 몰아오면서 그렇게 밟는 겁니다. 참 답답하죠. 여러분, 욕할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이 모든 일을 결국 누가 하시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낮추신다라고 말씀하고. 여러분, 오 절에 보면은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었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결국은 왜 대적들이, 그 원수들이 그들의 머리가 되어져서 누르고 핍박하고 그렇게 힘들게 합니까? 그 원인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의 죄가 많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유다가 왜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왜 그렇게 곤고하게 어려움을 당하고 사로잡혀가고 그 어려움을 겪습니까? 결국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들의 죄 때문이다. 그들의 죄 때문. 심지어는 그들의 어린 자녀들까지 대적에게 사로잡혀갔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밟아버렸습니까? 그렇게 낮추어버렸습니까? 그렇게 존귀했던 그들을, 그렇게 따르고 그렇게 칭송했던 그 교회를 그 주위의 사람들이 그렇게 원수처럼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것처럼 그렇게 궁지까지 몰아가면서 그렇게 밟아버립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죄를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죄를 드러내시는 작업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죄가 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죄가 부끄러운 줄도 몰라요. 죄를 가지고 자랑하고 다녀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가 죄인 줄 알아요. 죄를 지어놓고도 뭘 하느냐 하면 감추려고 합니다. 덮어놓고 아닌 척하고 거룩한 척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이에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요, 죄는 감추어서 속에서 푹푹 썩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 스스로 거룩한 척, 개칠한 무덤 속으로 속에는 푹푹 썩는데 썩은 내가 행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닌 척하고 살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드러내시는 그와 같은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낮추시고 원수들로 하여금 짓밟게 하시는 거예요. 팔 절 구 절 말씀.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채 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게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벌거벗음을 보고 업신여긴다. 여러분, 이 벌거벗음이 다른 게 아닙니다. 그의 수치심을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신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의 수치거리를 다 드러내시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주 웃습니다. 비웃습니다. 업신여깁니다. 심지어 업신여기는 것이 아니라 아예 원수가 되어져 버렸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하는 자가 없다. 하나님께서 그냥 낮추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죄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아주 아주 낮아 낮아서 아주 밑바닥까지 하나님께서 밟아버리죠. 여러분, 거기 보면은 더 기가 막힌 것이 있죠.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게 전에 번역에는 그의 치마에 묻어 있으나 그렇게 번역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새로 번역이 바뀌면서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렇게 바꿔버렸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요, 여러분, 그 수치스러운 것을, 더러운 것을 감추려고 옷으로 덮었어요. 여러분, 덮으면은 감춰지느냐? 감춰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더러운 것이 그 옷에 다 그냥 묻어서 다 드러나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감추려고 아무리 감추려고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는 감출 수 없도록 그냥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다 드러나고 나니까 그렇게 좋아하고 따라오던 그 세상 사람들이 이제는 웃습니다. 비웃습니다. 업신여깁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원수가 되어서 끝까지 끝까지 따라오면서 궁지까지 몰아놓고 잡아가더라. 여러분, 어찌해야 합니까? 어느 정도로 하나님께서 밟으셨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성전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짓밟을 만큼 교회를 밟아버렸어요. 십 절에 보면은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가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전까지 밟아. 여러분, 이렇게 밟을 때 어떻게 합니까? 슬프지요. 비참하지요. 지금 예레미야가 이 비참한 상황 속에 얼마나 비참해졌는지 놀랍도록 하나님께서 밟아버리셨고 놀랍도록 하나님께서 낮춰버렸고 그 가운데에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을 예레미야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우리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었더니 지금 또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여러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낮추시면은 낮아져야 합니다. 이 예레미야의 고백이 뭡니까? 나는 비천하다. 전에는 보물이 있기 때문에 많이 재물을 모아놨기 때문에 걱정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양식을 구하고 했지만 아, 먹고 살고 걱정 없다고 할 것 같았는데, 그런데 아니요. 탄식하면서 양식을 구할 만큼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낮춰. 우리는 돈이면 모든 것이 걱정 없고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고 잔뜩 통장에 돈 모아놓고 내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만 쳐다봐도 아, 이제는 걱정 없이 살 것 같다고 큰 소리 쳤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낮, 낮춰버렸는지 탄식하면서 양식을 구할 만큼 낮춰버렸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때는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거죠. 낮아져야 하는 겁니다. 거기 보면은 나는 비천하오니, 우리에게 필요한 그 고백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 정말 나는 보잘것없는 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아니면은 정말 도저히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비천한 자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예레미야는 이 슬픔의 노래를 쓰면서 그냥 무작정 한없이 한없이 슬퍼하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낮추시면 낮아지자라는 겁니다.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며 회개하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젊을 때 멍에를 즐거이 매자라고 그렇게 예레미야는 노래합니다. 아직까지는 우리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 낮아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함으로 다시 소망을 가지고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